3D VR 촬영하는 바부 채널입니다. 일단은 제가 처음으로 제 목소리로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네요. 약간 불쾌하시더라도 조금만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 촬영 보여드리기에 앞서 아직까지 matterport 촬영이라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고 저희가 촬영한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네이버 지도의 거리뷰들 좀 보셨을 거예요. 거리뷰로 보시면 이제 실외 외관들이나 간판, 상호, 전화번호 찾으실 때 이렇게 보실 거예요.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이버의 거리뷰는 실외라고 보신다면은 메타포트의 촬영은 실내의 건물 안을 이렇게 스캔해서 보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촬영한 충청남도 아산시 배방읍 월천일길 35 CK골프아카데미 이춘규 프로님이 운영하시는 연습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보시기에 앞서 여기에 지금 영상이 하나 날아가 보고 계실 거예요. 이 영상은 저희가 이제 스캔을 해가지고 영상 편집, 항공 촬영까지 해서 같이 편집해서 이춘규 프로님한테 전달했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촬영한 영상 이렇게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실내 연습장을 스캔해서 이렇게 평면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출입구, 입구나 낙하, 타석 배치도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또 여기에 기능이 이제 미니어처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미니어처로 보시면은 이렇게 위를 보셔도 되고 옆을 보셔도 되고요. 원하는 곳을 이렇게 보셔도 돼요. 실내 내부를 보신다 그러면은 마우스를 더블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앞으로 진행이 됩니다. 보통 360도 3D VR 영상 비슷한 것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메타포트에 대한 장점이 뭐냐면은 거리를 잴 수 있습니다. 측정할 수 있고요. 이렇게 클릭하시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잰다 그러면은 3m 정도 이렇게 거리도 잴 수가 있습니다.
타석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앞에 연습을 하시면서 모니터로 이렇게 자세도 교정할 수 있고요. 뒤에 이렇게 카메라가 설치도 돼 있고, 위에 이렇게 센서가 위에서도 이렇게 있네요. 출입구로 가볼게요. 여기는 연습 끝나고 골프 헤드 이렇게 닦으시라고 이렇게 장소가 돼 있고요. 여기에 이제 라카 입구들. CK 골프 아카데미는 지금 프로님 두 분 계시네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메타포트의 메타라는 건데요. 요거를 클릭을 하셨을 때 여기에 대한 CK골프아카데미 홈페이지로 이렇게 연동이 되어 있으니까요. 여기 안으로 들어가시면은 정확한 강사 소개님이나 프로그램, 이렇게 내부 시설 이렇게 있습니다. 오시는 길 또한 충청남도 아산시 배방읍 북수리 1676번지네요. 이상 저희가 촬영한 CK골프아카데미 실내 연습장을 보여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다른 촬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